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패션디자인 색채 세 번째, 색채 혼합, 가법 혼합, 간법 혼합, 중간 혼합, 병치 혼합에 대하여 소개합니다. 색채 혼합, 색광이나 색료를 혼합하는 방법으로 색을 혼합하면 여러가지 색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일 번 가법 혼합, 색광, 빛을 혼합함으로써 새로운 색채를 만들어내는 것을 말합니다. 혼합하는 색광이 많을수록 명도가 점점 높아져서 가법 혼합이라고 합니다. 무대의 조명, 칼라티비와 같이 빛을 혼합할 때 볼 수 있습니다. 가법 혼합의 삼원색, 빛의 삼원색은 빨강, 녹색, 청자이며 이 삼원색을 모두 합치면 흰색, 백광이 됩니다. 빛의 혼합, 기역, 빨강 플러스 녹색은 노랑, 빨강 플러스 청자색은 자주, 녹색 플러스 청자는 파랑색입니다. 간법 혼합, 색료, 물감, 도료, 인쇄 잉크, 염료 등 색료의 혼합에 의해 새로운 색채를 만들어내는 것을 말합니다. 물감은 혼합하는 색이 많을수록 명도가 낮아져 어두워지므로 간법 혼합이라고 합니다. 색유리와 색셀로판을 겹쳤을 경우도 간법 혼합이 나타납니다. 색료의 삼원색은 자주, 노랑, 파랑이며 이 삼원색을 모두 같이 혼합하면 검정색이 됩니다. 색료의 혼합, 기역, 자주, 노랑은 빨강, 니은, 자주, 파랑은 청자, 디귿, 노랑, 파랑은 녹색으로 됩니다. 중간 혼합, 회전 혼합, 병치 혼합, 두 개 이상의 색을 미세한 점이나 선으로 엇갈려 놓고 떨어진 거리에서 보면 색이 혼합되어 보이는 것을 말합니다. 색의 직접적인 혼합이 아닌 외부의 조건 등에 의해 혼색이 된 것처럼 보이는 시각적인 현상입니다. 혼합된 색의 명도는 색의 수에 상관없이 혼합 전 색들의 평균 명도가 됩니다. 점묘법, 모자이크, 직물의 무늬, 인쇄에 의한 혼합에서 나타납니다. 회전 혼합, 색팽이, 색바람개비가 회전할 때 나타나는 혼색입니다. 색의 면적 비율에 따라 색상이 결정됩니다. 병치혼합, 격자무늬로 반복되는 색, 노랑, 빨강을 멀리서 보게 되면 색이 섞여 보이는 혼합을 병치혼합이라고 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